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 우신다 울어. 어찌했으구나. 헤이! 헤이! 예! 자, 할 일들 없으면 박수 칩시다. 맞춰봅시다. 예. 아이고, 손 돌리면 못할라. 아이, 예, 잘한다. 잘한다. 아이, 아이, 아이시고. 왕래 왕래. 잘한다. 돌려라 돌려. 헤이. 에이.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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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우리 아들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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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얼씨구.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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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야. 얼씨구. 어이 어이 얼씨구. 잘한다. 어메 어메. 에이. 오야 오야 우리 아들. 오야 어이구 잘하네. 아이씨구. 잘생겼다 우리 아들들. 워메 오메 아이고. 아이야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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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쓴다 애쓴다. 아이씨구. 아이 아이 아이씨구. 아이 어이구 잘한다. 아이 아이 잘한다. 아이 아이 아이. 오메 오메 우리 아들들 오네. 오메 오메 뒤돌아섰네 우리 아들들. 잘한다. 아이씨구. 오야 오야 내 새끼들. 아이 예. 아이씨구. 아이 아이씨구. 잘한다. 원매야 원매야 원매야.
잘한다. 아이씨고. 아이, 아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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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워메, 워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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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이씨고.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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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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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메, 워메 또 오네. 우리 앞에 잘한다. 아주 좋다. 아시고, 아이고, 아이고. 오메, 오메, 이피다, 이피야. 아이씨고, 아이씨고, 잘한다, 잘한다. 아이, 아이씨고, 아이야, 잘한다, 아이, 시고, 아이, 잘한다, 잘한다, 오메, 오메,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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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어, 어, 자, 되시고 설봉그룹 이어서 갈라요. 아니네, 아니야, 아니야. 아이, 아이, 아이. 설봉그룹 이어서 갑니다. 아이, 아이고, 어찌 이렇게 잘생긴 오빠가 나왔디야. 아이고, 기니 짝짝 그러네. 아이씨고, 에이, 아이, 잘한다. 아이, 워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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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씨구 좋다. 워메 워메 이빨에 사람 올리네 올려. 어이, 에이, 에이, 워메 워메, 에이, 에이, 아이씨구, 잘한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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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에이, 몸에 입이다. 에이, 에이, 아시고, 에이, 에이.
얼씨구. 에이, 잘한다. 박수 주셔. 아이, 성인 아저씨야. 잘한다. 어이, 잘 논다, 잘 놀아. 월매 어디까지 가보겠어. 야야, 많이 나불어, 많이 나불어. 에이, 에이, 아, 잘한다. 에이, 에이. 얼씨구, 북소리에 맞춰서 얼씨구, 얼씨구, 잘한다. 얼씨구, 잘한다. 얼씨구, 잘한다. 얼씨구, 잘한다. 얼씨구, 잘한다. 얼씨구, 어이, 어이, 어이. 에이, 아이고, 이제 또 때려 나가네, 때려 나가, 때려 나가네. 북소리에 맞춰서 흔들어 보세. 얼씨구, 하이, 에이, 얼씨구, 에이, 누가 이렇게 이쁘냐. 헤이, 헤이, 원명네 박수 허벌나게 좋으셔. 어디 김이 짝짝 흘러요 참말로. 원매 우리 중생이 아들놈이야.
아이고,
애썼네 애썼어. 자, 여 이어서 우리 저 어이 이제 좀 울고 여기 상가집인 게 아이고 아이고 자 울어 울어 아이고 상가집이야.
아이고, 아이고.
상가집인 게 아이고 이제 이제 그만 울어 배웠어. 그만 울어. 자, 이제 우리 조생이가 또 여, 오늘 간 이름이 애기 이름이 조생이지라. 조생이가 가을이 되면은 거기에 또 우리 저 소포 검정쌀 익을, 익을 때 그러면 이제 참새들이 막 몰려오잖아요. 그때 막 쫓으려고 요거를 겁나게 잘 쳤더라. 뭔지 아요? 참새 쫓은 거 옛날에. 옛날에 참새는 떼기 요거 쳐갖고 소리를 내갖고 참새를 쫓았다고 해요. 그거 한번 우리 조생이 아들놈이 또 한번 증거 아베 생각합시다 보여준다 하나요? 예, 한번 볼까라? 예, 보자 간다. 얼른 와라. 떼기 한번 쳐보자. 얼씨구 겁나게 잘생겼으니까 열어 열어 박수 좀 주고 그래. 잘한다 잘한다 하고 얼마 열어먹었어. 잘한다 잘생겼다. 원미하면 잘한다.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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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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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새들아 물러가라! 참새들아 가불어라! 잘한다! 와, 딱 그냥 잘 쫓친다. 이. 언제까지 할까라 야는 참새를 언제까지 쫓아야 될까? 잘한다! 이 나는 밤새 쳐도 좋겠다. 어미 잘한다. 어쩌까 우리 아들 어깨 빠질게. 이제 그만해 그만해. 잘했어 아들. 어찌 잘했다. 이, 이 멋지다 멋져. 자, 다음 순서는 다음 부주는 저 무덜려 조생이가 겁나게 또 발이 넓어라. 시상에 서울서 이어 조문 온다고 오셨다 하나요? 서울서. 자, 우리 서울 정, 저 소리부주 오늘 소리부주 해주신다 하네요. 이, 우리 저 제가 한번 이름을 말씀드려 볼게요. 이, 요거 서울서 오셨으니까 손님께 자, 우리 소리의 양정인 엄매라고 하면 안 될까? 서울인께 양정인 선생님. 어메 어메 엄매가 아니고 아베네. 어메 어메 어메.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고수에는 조종석 선생님 해서 소리는 단가 추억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서 오셨으니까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오시오.
앞산도 첩첩하고 뒷산도 첩첩한디 혼은 어디로 헤마신가. 황천지 어디라고 그리 쉽게 가렸든가. 그리 쉽게 가렸거든 당초에 나오지를 말았거나 왔다 가면 그저나 가지 또 오던 터에다 값진 이름을 두고 가며 동부에게 정을 주고 가서 느님은 아직고 가셨지만 세상에 빛난 풍부들은 백년을 통보건들 동국할 줄을 어른이가 알며 천하를 죄다 외고 다닌들 어느 곳에서 만나보리요. 우정하고 야속한 사람아, 전생에 무산함이로 이 세상에 알게 되어서 곽도각골 방방곡곡을 다니던 이를 곽속에 들어도 나는 못 잊겠네. 원명이 이쁜이 어떠냐, 이십삼 세의 황천 객이 되었는가. 우정하고 야속한 사람아, 어디를 가고서 못 오신가. 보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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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배 얼굴을 보고 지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멀리서 오셔갖고. 자, 다음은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고맙습니다. 아이고, 우리 조생이가 어찌 좋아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김대현 선생님, 박화숙 선생님, 박세순 선생님.
야배 날라고 생겨갖고
아이, 가만히 있어봐. 사람 소개한가. 엄매, 가만히 있어봐. 사람 소개할 때는 안 들린 게.
응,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자, 그럼 내 엄마 내가 물어 할 때 물어. 알았지? 응. 가만히 있어봐. 야, 서울서 오셨을게 이름을 불러야지. 저, 자, 김대현 선생님, 박화숙 선생님, 우리 박세 정신이 없구만. 소개를 못 하겠네. 예, 마이크 여기 있습니다. 예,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예, 예, 저 뒤쪽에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이렇게 살아있는 진행을 합니다. 여기는. 예, 예, 예. 우리 선생님들 김, 다, 소개하고 제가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자, 김대현 선생님, 박하숙 선생님, 박세순 선생님, 이봉래 선생님, 양정인 선생님께서 적벽가 세 타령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조조정신을 차려 경계 잠깐 살펴보는디 산천은 험준하고 수목은 종자건디 안락은 쌓이고 안락은 쌓이고 전동은 바람이 칠 때 앵무원앙이 끊쳐지고 화초복실 바위 없어 새가 어이 훌량하는 적벽강 객사원비 고향 생각 한조들이 조승산 원망하여 우는디 이게 모두 귀성이라. 못하는 쌓인 군사 고향 이별이 몇 해연고 이촉풍 우려이나 슬피 우는 저촌조 여산불량 세진하여 졸련도량이 한때로구나. 서탱 서탱 조유원이 연세 백만웅사 자랑터니 금일배구리 왠지일고 삐쭉 삐삐쭉 저삐쭉새 자칭 영웅 간데 없고 백개도생 꾀로만 논다.
잘한다.
꾀꼬리 소리루리루 저 꾀꼬리 소평대로를 마다하고 신산총림 까오 까오 저가마디 가련하다 주린장물 댕병인들 아니들야 병계 좋다고 장년은 활만 들고 살이 없다 서로 말아 살간다. 서호만세 땅공을 둥둥 높이 떠 동남풍을 내가 막어 주마더 울러울 저바람배기 절망에 벗어났다. 화병아 우지 마라. 노고지리 노고지리 소종달새 황제호통 겁을 내려 벗은 홍포 내 입었다. 따옥 따옥 저 따옥이 오림이 불어니라. 소평 풍파가 밀어온다. 어서 가자 저개오리 운난 끝엔 겁낸 장졸 갈수록 얇아 붙다 복병 보고만 도망을 한다. 이리로 가면 뱅당 그르르 저리로 가면 행동 행동 사설 많은 저 할미새 적벽오전 백운지장 숭문가고 어내 두고 살도 맞고 창에도 찔려 기안에 골몰하야 내 다리를 불어 말고 상처 보아주랴. 속탱비 고목을 안고 뼈조각 진구리로 오르면 떼그르르 내리면 떼떼 그르르 도라지 꿀꺽 떼그르르 저탕목조 초량하다 닭새소리.
네, 정말로 너무너무 멋지십니다. 우리 조생이가 눈물을 철철 흘리겠네요. 참말로 너무나 너무나 멋지십니다. 감사합니다. 엄매, 엄매, 이제 울어보라. 한판 울어, 울어, 울어. 아이고, 울어, 울어. 이, 이. 가, 이제 되었어. 자, 이제 다음 순서 가요. 자, 자, 가만 있어. 그만 울어, 그만 울어. 자, 다음은 심청과 여 선생님이 다리를 좀 다치셨어요. 그런데 소리는 다리로 하는 것이 아니요. 목으로 어제 목청으로. 우리 선생님 다리 다쳤으니까 힘내시라고 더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우리 심청가 추월만장 살살 천천히 걸어오세요. 무덜은 기다릴라. 천천히 심심하게 웃가라. 기다리는 동안. 아이고 아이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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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다 왔어. 그만. 예, 고맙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소리의.